배트맨이다!
거의 인기 짱이었어요. 그래서 그쵸, 말해줘봐. 건이가.
배트맨이다! 건이야!
막 사진 찍고 뭐, 영, 뭐, 너
아빠 이거 샀어요.
카메라 막 씨에프.
엄마 나 이거 샀어요.
여보, 그 아까 아저씨가 씨에프 거친 건데 그건 나중에
네.
엄마 타타 나나.
올려주세요.
아, 건이야, 안 추웠어?
사진 찍어 이거 이거 어, 어 엄마 엄마 줘요 엄마 줘요 건이가. 엄마 건이가 먹어 다 먹었어 하나.
고맙습니다. 어, 아이고, 잘 먹었네. 건이야, 안 추웠어? 그 뭐야, 옷도 다 큰데 그러고 가, 갖고 가고 총도 가져가고 그랬어?
어, 어, 응. 총 놔뒀어.
캔디 많이 받았어?
뭐?
캔디.
미국 아저씨가 한 캔 줬어.
아,
집에 가서. 그치 건이야.
다 끝나고 가서.
엄마 건이가.
야, 건이 인기 짱이었는데.
뽀뽀.
다시 먹어. 아산. 난 이거 난 조인성 선전하고 아이산 먹게. 조인성.
치킨 안 샀어요?
이거 만두. 이거 만두 샀잖아.
오케이.
만두 이거.
건아 뽀뽀.
엄마 엄마 왜 화났어?
엄마 뽀뽀해줘. 엄마 화 안 났는데? 엄마 아파서 잤어.
어?
엄마는 아파서 자, 잤어.
어? 너 어디였지?
건아 엄마 뽀뽀해줘요.
엄마.
뽀뽀.
아니 내가 이거 가지고.
재밌었어?
네.
건이야 오늘 갔더니 그
건이 오늘 짱 됐지. 건이가 다 거의 뭐 귀엽다고 뭐 난리 막 사진 짱으로 막 사진 찍고
좀비 많았어? 오늘?
어, 하얀 눈.
해피 할로윈 재밌어? 이태원 가서 재밌었어?
어, 하얀 눈.
어.
네.
아까, 아까,
어. 어, 사람들이 건이 보고 다 이쁘다 이쁘다 그래?
아까 너 누나를 슈퍼맨 같이 이렇게
어.
다 건이 보고 슈퍼맨.
뛰어줘요.
아, 속이 따뜻한 거 입고 또 입었네?
어, 다 했잖아.
어, 아빠가 다 알아서 했구나.
아빠 나 이거 받아주세요.
와, 이제, 이제 변신해야지.
오케이.
거기 밤에는 어? 아, 멋있다.
뭐, 근데
<laughs>
응.
슈퍼맨 완전 나야지.
어?
슈퍼맨.
어.
건이 지금 졸렸구나.
아니?
아니야.
이제 다 졸렸어, 지금.
아니요!
아니요. 봐봐, 아니잖아.
졸렸는데?
아니요. <laughs> 거기 거기 멋있었지? 씨에프도 찍고 나중에 잡지에 나온대요.
음,
나와도 되냐고 그래서.
아빠 나 이거 빼주세요.
알았어요.
어,
이거 일단 벗고.
좀,
봄바지.
봐봐봐.
봄바스틱.
건이 노래, 건이 노래도 있잖아. 건이 노래. 건이 노래 알지?
어. 아까 건이 노래 불렀어.
응, 신발 벗어요.
아이고, 졸려라.
왜 이거 입어?
어.
어머, 어머.
왜 이거 입었죠?
어.
근데
건이야, 재밌었어?
어.
어.
또 누구 봤어?
재밌었어.
어.
또 누구 봤어? 무서운, 무서운 <gasps> 귀신들 또 누구 봤어? 드라큘라 만났어?
아니?
오늘 좀 늦게 가서 없었지, 많이.
근데 어.
거기 봤잖아. 그거 슈, 뭐, 배트맨, 스파이더맨 봤잖아. 그리고 아이언맨도 보고.
아까 아니 근데 어려움에 이거 어.
어, 뭐, 엘사랑 다 못 봤지? 음, 어,
야 이거 했는데 좀비도 또 근데 아이언맨 맞죠?
왔어. 오, 그랬어.